어머님, 어머님, 음, 파킨슨 사 년 됐다, 그지요?
예, 아니 어깨가 그렇고 넘어져서 이거 어깨 수술했는데
파킨슨, 응? 아, 넘어져서 이거 수술하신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머리도 다쳤을 거라고 한번 찍어보자고 그래갖고 파킨슨이 판명됐어.
아, 아, 이거 넘어져 가지고 찢어진 걸 하다가 머리도 검사해보자 그래가지고 파킨슨을 알았다.
예, 네,
아, 그 말씀이구나. 이거 이 상처가 분명히 수술한 자국인데 어머님이 모르신다 그랬더니 이제 알고 오셨구나.
음, 예, 사 년 됐어.
사 년 됐구나.
그것도 다.
예, 예. 자, 그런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이 년 전에 또,
음, 에, 파킨슨 치료가 제가 이게 지금 보여주는 것은, 음, 오분의 일도 안 돼요. 전체 다 이거 영상을 보여주려면 두 시간은 찍어야 돼요. 그지요? 근데 전부 다 공개하지는 못해요. 저는 저만의 법칙이 있기 때문에 내가 파킨슨 치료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지요? 지금 몸속에 이 파킨슨은 뼈, 뼈들을 상하게 하는 거예요. 그 뼈가 힘을 못 쓰게 만들어 버리는 게 파킨슨이에요.
예, 맞아.
그래서 어지, 예, 힘이 하나도 없고 어머니 걸어 다니실 때 이렇게 이렇게 걸어 다니셨잖아, 그지?
힘이 하나도 없어.
근데 오늘은 혼자 잘 걸어가셨어. 그지요? 자, 걸음을 잘 걷게 되도록 이 몸을, 몸이 뻣뻣해지잖아요. 경화처럼, 경화는 굳어진다 이 말이거든. 몸이 굳어지는 것을 풀어주지 아니하고 약만 먹어가지고는 파킨슨 치료가 안 된다 이 말씀이죠. 그 다음에 특별히 어머님은 연하장애가 있어. 물도 마시지 못해. 그죠? 그런데 지금 오늘 우리가 오늘이 팔월 십구일? 팔월, 오늘 며칠이지? 팔월 십팔일, 십구일 이런데, 어, 연하장애가 있었는데 이제는 보니까 물을 잘 마셔요. 마음대로. 그지요? 물을 잘 마실 수 있다고 하는 연하장애만 치료되어도 파킨슨 치료에 엄청난 도움이 돼요. 그죠? 그 다음에 혼자서 이 엎드려 있다가 혼자 일어나지를 못해요. 그죠? 예, 힘이 없어요. 팔에 힘이 없고 다리에 힘이 없어서 일어나지 못하는데 혼자서 일어난다고 하는 거, 이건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어, 대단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혼자서 걸어가신다고 하는 것은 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지요? 자, 이제 어머님이 지켜야 할 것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
약, 약이 보니까 알이 세 개더라고. 알이 세 개인데 두 개는 같은 거예요. 그죠? 두 개는 같은 거니까 두 개를 하나만 반쪽으로 내. 알으셨죠? 하나만 반쪽으로 내가지고 반만 버리란 말이에요. 반만 버리고 이제 한 개 반하고 한 개하고 이렇게 잡수시는 거예요. 이게 약을 줄이는, 줄이지 아니하면 나중에는 약을 안 먹어야 정상적으로 회복이 되는 것이지, 약 먹고 회복된 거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지요? 파킨슨을 완전하게 낫게 하는 방법은 약을 완전히 끊어야 돼요. 그죠? 음. 지금 오늘 사 일째인데 화, 수, 목, 금 사 일째, 그죠? 사 일째인데 지금 예, 어머님이 연하장애 물도 마시지 못해가지고 겨우 물을 조금씩 드셨는데 이제 뭐 물 마음대로 드실 수 있다고 하는 이야기는 대단히 좋은 거예요. 효과가 엄청나게 좋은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왼쪽 다리가 지금 다 죽어버렸어. 이게 파킨슨 환자의 특징은 이 뼈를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다리가 하나 죽어버려가지고 다리를 살리는데 오래 걸려요. 근데 에, 지금 어머님이 나이가 칠십아홉이란 말이에요. 그죠? 칠십아홉인데 지금 제가 다리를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지금 에, 그것만 전문적으로 이렇게 치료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죠? 드리는데 아, 오늘 걸음을 걷는데 아주 잘 걸었어요. 어, 혼자 화장실을 마음대로 왔다 갔다 <laughs> 혼자 화장실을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신다고 하는 이야기는 누가 보더라도 엄청난 효과입니다. 그죠? 음, 엄청난 효과이고, 지금 나이가 육십이 아니고 칠십이 아니고 팔십이란 말이에요. 에? 육십 된 사람도 백 일 치료받아도 될까 말까인데 팔십은 이백 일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런데 우리 목표는, 어, 저는 목표하기를 백 일 만에 완쾌를 하게, 에, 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네, 지금 여기에, 에, 보이지 않지만은, 에, 이 파킨슨 치료를 하나를 치료하기 위해서 온 몸에 있는 피부병, 어머님 그 엉덩이에 종아리가, 어, 종기가 있었는데 그 종기도 낫지 않아 가지고, 음, 고민을 했는데 종기도 없어졌어요. 그죠? 음, 그래요. 몸에 있는 모든 병을 치료해 내어야만이 파킨슨을 치료할 수가 있어요.
예, 불면증 있는 사람은 불면증을 치료해내고 그 다음에 파킨슨을 치료해야지, 불면증이 있는 상태에서는 파킨슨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병을 치료하는 거예요. 근육이 마비됐다. 그래서 근육을 풀어야 돼요. 그 다음에 근육이 잘 걸어 다니지 못한다. 그러면 잘 걸어 다니게 만들고 파킨슨을 치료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 어머님의 증세는 일반 사람보다 그렇게 심하지는 않아요. 예? 심하지는 않은데 연세가 많기 때문에 빨리 이렇게 치료에 도움을 요구하시는 것은 좀 무리가 있어요. 예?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은, 연세가 팔십이니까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은, 예, 천천히 예, 효과가 많이 있으니까 어, 인내하고 어, 하시면 어, 좋은 결과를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어, 첫날 에, 우리가 영상을 찍고 난 다음에 제가 상담을 했는데 오늘 어, 넷째 날 에, 금요일 날 이렇게 에, 또 해드리는데 너무 효과 좋아가지고 이 얼굴의 상처도 지금 에, 비알티 마사지를 가지고 이렇게 상처도 없어지고 피부암도 없어지고 에, 피부 가려운 것도 지금 없어졌어요. 그지요? 예, 몸이 막 가려웠는데 피부 가려운 것이 이제 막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에, 정상적으로 순환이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지요? 음, 몸이 회복되어 간다고 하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지요.
네.
예, 예, 유튜브를 보고, 아, 나 여기에 가면 낫겠다 하고 막 박수도 치고, 그지요? 예, 우리 어머님은 희망이 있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께서 예, 우리 어머님을 잘 어, 어루만져 주셔서, 하나님께서 직접 어루만져 주셔서 어, 치료를 잘 되게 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음. 자, 이제 또 연화작용을 잘 하도록 이렇게 어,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연화작용도 잘 하고 어, 몸이 죽어가고 있는 세포 조직을 왕성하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게. 예. 지금 일반 음, 여러분들이 볼 때에 그냥 이렇게만 보고 하는데 여기에 지금 첨단 장치가 되어 있어요. 어, 그죠? 어. 장치가 되어 있는데 그런 장치들은 다 보여줄 수가 없어요. 예, 그거는 공개하지 않고 음, 받으시는 분에게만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침 샘에서 침이 나오나요?
잘 안 나오니까 입이 마르죠.
네, 잘 안 나오니까 입이 마르죠. 자, 이제 침 샘에서 침만 나왔다 그러면 대박. 그죠? 음, 자, 지금 막 이빨이 빠지는 느낌이 있어요?
네.
처음보다는 좀 낫지요?
오늘은 그러네.
예, 그렇죠. 처음에 보다는 좀 많이 수월하지요. 예. 이게 잇몸 치료해주는 곳이 없어요. 이거는 이 비알티 마사지는 잇몸도 치료해주고 비염도 치료해주고 뭐 녹내장도 치료해주고 어, 황반변성도 치료해주고 눈 안 보이는 시력장애도 치료해주고 다 해요. 어, 이렇게 해서 온 몸을 회복하게 함으로 인해서 파킨슨을 마지막으로 치료한다. 만약에 어머님이 파킨슨이 치료가 안 되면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것은 치매가 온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파킨슨 지금 오셨을 때에 파킨슨을 치료해야지, 아니면 이제 치매 오면은 파킨슨 치료해도 소용이 없어. 그지? 아. 어머니 팔 한번 꺼내 보실래요? 팔. 옳지. 옳지. 이렇게. 아유, 땀이 잘 나서 좋네. 음. 이렇게 어, 비알티를 받으면은 막 전기가 오는 듯이 그렇지요.
네.
어, 막 전기가 세게 오는 듯이 그렇지요. 어, 이렇게 예, 내 손이 가는 곳마다 막혀있는 혈이 풀어지는 거예요. 혈 순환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파킨슨을 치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 몸을 치료해야지 파킨슨 걸렸다고 약만 먹어가지고 될 일이 아니에요. 어. 그래서 이 손끝에 많이 막혀 있거든. 중풍도 그렇고 파킨슨도 그렇고 이 손끝이 막힌단 말이에요. 이걸 많이 풀어줘야 돼. 이렇게. 예. 이걸 하다가 안 하면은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아, 그거 하고 싶다. 저, 저, 몸이, 어, 막 막히는 것 같아서, 어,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다가 안 하면.
음.
목이 아파요?
아니, 가려워요.
아, 목이 가려워요? 음, 해드릴게. 음.
등이 너무 가려워요.
등이 너무 가려워요. 아. 자, 몸이 에, 혈액순환이 안 되고 죽으면은 막 몸이 가려워요. 자, 가려운데 에, 이제 또 해드리면은 가려운 게 없어지고 그러지요. 이제, 이제 피부가 살아나면 몸이 가려운 게 없어지는 거예요. 어, 이제 오늘 또 등을 해드릴게요. 요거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오른팔.
음, 하고 나서 또 해드릴게요. <laughs> 이게 어깨가 말을 잘 안 듣는구나. 그렇지. 쑥 한번 들어보세요.
팔 아픈 데가 엄청 아픈데.
아, 여기, 여기 수술한 데가,
예, 여기가 아픈데 전기가 통하니까 너무
아, 여기가, 아, <laughs> 여기 아픈데 전기가 통하는 것처럼 엄청나게 아프다.
음.
아, 그 자꾸 해야 돼요. 그래, 자꾸 해야 아픈 게 없어져요. 그 다음에 손 내려보세요. 옳지. 이렇게. 이렇게. 이 손끝을 많이 해줘야 돼. 이 비알티 마사지는 온 전신에 뭐 암덩어리를 치료하듯이 이 파킨슨은 온 뭐 전신을 퍼져가 있거든. 그러니까 암덩어리보다 더 무서운 거예요, 이게. 온 전신을 치료해주지 아니하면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쭉 펴보세요. 여기가 아파요?
어깨
여기가? 어. 그래서 이제 팔을 올리세요. 아, 요렇게 딱 치시면, 이렇게 팔을 쭉 펴보세요. 옳지. 옳지. 그 다음에 목 해드릴게요. 이게 되게 파킨슨이 있는 사람들은 이, 에, 목에서 이렇게 머리까지 올라오는 이 혈이 막혀요. 그래서 이게 풀어져야 되는데 이게 많이 막혀 있었어. 여기서 풀어주는 거예요. 이거는 경락 가지고도 못 풀어요. 이 파킨슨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근데 비알티 마사지를 가지고 풀면은 이게 지금 느낌이 있어요. 이 어깨가 움직여야 돼요, 이게. 여기가 막혀 있는 부분이 뇌경색이라 그래요. 뇌경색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파킨슨은 모든 병을 치료한다 그러잖아요. 이 뇌경색도 치료를 해야 파킨슨이 완전하게 치료가 될 수 있다. 음. 어머님 신림동에서 오셨죠? 어, 신림동에서 오셨고, 아, 그래도 장로님이 맨날 모시러 오시고 아드님이 맨날 태워주시고, 어, 참 어머님은 행복하신 분이야. 예.
오늘은 못 온대요. 바빠서.
아, 오늘 못 오신대?
네.
그러면 집에 저저,
둘째 아들 보고 주차장에 있으라 그랬는데
아, 그랬어요?
혼자 택시 타고 가서 주차장에서 집에까지 같이 들어주라.
택시 타고 가가지고, 아, 택시만 타면은 가기가 쉬워요?
예.
어,
집 앞에까지 가요.
어, 어디를 가자 그러면 이렇게 집 앞에까지 가나 보죠?
네.
어, 오늘은 그러면 저하고 같이 가실까?
어디를?
어머님 집에.
아, 죄송해서.
아니, 택시 타고 가셔도 누가 따라가야지 혼자 가면은 좀 모를 수도 있잖아.
아니요, 괜찮아요.
어제, 어저께 그 여자 기사님이 오셨더만.
예.
오늘도 여자 기사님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
음.
한번 보고, 어, 기사님한테 잘 말씀드려가지고, 그지?
네.
어, 그렇게 한번 해보지 뭐. 어머님이 혼자 다니시면 좋기는 더 좋아, 그지? 장로님이 워낙 바쁘시니까. 장로님이 여의도 순복음교회의 원로 회장님이세요, 그죠?
회장은 아니에요.
아, 회장은 아니에요?
지금 딴 사람.
어, 어, 큰 일을 하고 계신데 너무 바쁘셔. 음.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어, 조용기 목사님 계실 때 재정을 맡아보시고 모든 관리를 했다고 하는 음, 그분은 유명하신 분이에요. 그분이 장로님이세요. 그죠? 장로님 이름이 어떻게 돼요?
아스도.
마수동. 어, 맞아. 마시야, 마시. 어, 우리 마장로님 그러면 순복음교회, 여의도 교회에 계신 분들은 다 알아. 그죠?
네.
음.
재정관리는 안 해요.
어, 재정 관리는 아니고 하여튼 그 조직 관리를 하고, 그죠? 어, 목사님 일하실 수 있도록, 음, 조직 관리를 다 하고. 자, 이게 지금 파킨슨인데 왜 얼굴을 해주느냐? 이, 어, 잇몸 치료를 해줘야 밥을 잘 씹어서 드셔야 돼. 밥을 잘 먹지 못하면 병을 치료할 수가 없어요. 응? 밥을 잘 드시라고 이걸 해드리는 거예요. 자, 임플란트 하셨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잇몸 치료를 해주면 임플란트가 튼튼하게 돼요. 어, 그래서 임플란트가 튼튼해야 잘 씹어서 드시고. 자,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보면은 야채와 채소와 과일을 먹으라 그랬어요. 그죠? 어, 우리는 그래서 땅에서 나오는 식물, 야채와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으면 좋아요. 많이 먹고, 레위기 십일 장에 보면은 에, 음, 육류 같은 거 먹지 말라 그랬어요. 음, 물론 뭐, 어, 소고기 같은 거는 이렇게 뭐 먹으라 그랬는데, 근데 요즘은 소고기도 안 좋아. 그지? 어, 하여튼 안 좋고, 식물이 제일 좋아요. 식물이 제일 좋고, 어머님은 <clears throat> 포도하고, 어, 포도하고 호두, 호두 있죠? 어, 호두를 이렇게 많이 사다 놓고, 호두를 하루에 두 개, 세 개 이렇게 드시면 좋아요. 포도 하루에 한 송이, 어, 호두, 호두 하루에 두세 개 이렇게 드시면 좋아요. 약을 많이 드시기 때문에 포도로, 포도하고 호두를 많이 드시면 아주 좋아요. 음. 자, 이게 그 다음에 비염도 치료해주고, 그 다음에 청각장애, 그 다음에 눈, 뭐 녹내장, 황반변성, 시력장애 그거 치료해주고, 아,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 아니 그런 걸 파킨슨인데 그런 걸 왜 치료해주느냐, 이거는 다 에, 머리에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뇌를 치료하기 위해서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뇌를 전체적으로 치료해야 뇌 속이 맑아져야 되는 거예요. 그냥 혈액순환이 잘 돼야 뇌가 맑아진다 이 소리예요. 그래서 뇌가 맑아져야만이 파킨슨이 치료가 되는 거예요. 예. 파킨슨은 뇌에서 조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음. 자, 지금 약을 하루에 다섯 번 드시는데 이제 한 끼는 안 드신다, 그지요?
예.
옳지. 예. 하루에 한 끼만 빼면 돼요. 하루에 한 끼 빼고 이제 이 주일 지나면 삼 주일 때부터는 하루에 두 끼 뺄 거예요. 어, 이렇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해 나가면 돼요. 어머님이 참 치료 잘 받으셔. 어. 일주일에 한 번씩, 어, 이렇게 이제, 에, 진행 과정을, 에, 몸이 얼마나 좋아지는가, 이 진행 과정을 이렇게, 에, 영상으로, 에, 사람들에게 보여주면 파킨슨 가지고 있는 분들이 와서 치료받을 수가 있어요. 그지요? 예, 여기에 제가 두 시간 정도 치료해요. 파킨슨 가지고 계신 분들은 두 시간 정도 치료하는데 사람들이 그래요. 아니, 그거 조금 치료하는데 돈을 그렇게 많이 받나? 아이고, 백만 원 받아도 부족한 겁니다. 그지? 어, 백만 원 받아도 부족한 거예요.
이게 넘어져 가지고 상처가 있었는데 눈에, 눈 밑에 어, 상처도 이제 거의 다 없어졌어. 어머님이 키가 보통 크신 게 아니야. 장골이야, 장골. 예, 이 장골인데 남자처럼, 예, 몸이 남자 몸 같아. 그런데 아, 효과가 이렇게 좋다고 하는 이야기는 놀라운 일이야. 어, 육십도 아니고 칠십도 아니고 팔십인데, 그지? 놀라운 일이야. 엄청나게 효과 좋으신 거야. 이게 전신을 다 비알티 마사지를 해서 혈액순환이 안 되는 부분 부분들을 전부 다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만들어 주는 거예요. 결국은 파킨슨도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파킨슨이 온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온 전신을 혈액순환이 되도록 만들어 주는 겁니다. 혼자서 잘 걸어가시니까 훨씬 일이 쉬우래. <laughs>
에휴, 귀가 왜 이렇게 전, 전기가 잘 온대.
예. 여기에 이렇게 많이 오는 게 좋습니다.
아휴,
뇌, 뇌 속에 지금 뇌병을 치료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요. 이게 귀를 통해서 안에, 뇌 안에 있는 것을 흔들어 깨우는 거거든. 예. 엄청나게 세지요.
네.
예. <laughs> 어머님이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세상에 이런 게 어디 있냐? 그지? 예. 믿을 수 없는 일이에요. 엄청나게 막 번개불이 번쩍번쩍 하죠? 예. 번개불이 막 번쩍번쩍번쩍해. 예. 머리가 막 깨지는 것 같으죠? 예. 머리가 막 깨지는 것 같아요. 자, 아니 저렇게 이쁘게 만져주는데 왜 머리가 깨진다 그러냐? 번개불이 번쩍번쩍 한다 그러느냐? 그래서 치료받아 보지 아니하면은 여러분 생각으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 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받아봐야 된다. 어, 말하지 말라. 어.
아니, 팔십 대 어머님이 <laughs> 얼굴이 이쁘셔가지고, 어? 새로 시집가야 되겠다. <laughs> 자, 예, 연하장애를 빨리 치료해 드려야 되니까, 어, 목을 조금 더 해드릴게요. 음. 연하장애는 굉장히 중요한 치료법이에요. 그죠?
예.
음, 이거는 꼭 치료를 잘 해야 돼. 연하장애가 있으면 모든 게 치료가 안 돼. 음. 이제, 어, 여기까지 영상을 하고, 이제 전신 가려우니까 가려운 거 다 해드릴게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